누구야?
강다구입니다, 형님.
강다구?
예, 형님.
그 눈만 마주치면 싸우는 그놈 아니야? 들어오라 그래!
예, 형님. 야! 야, 뭐 그런 식으로 사람을 골라!
야, 못 쳐다봐. 너 못 쳐다봐. 죽을래? 어? 야, 못 쳐다봐.
야!
어? 야, 못 쳐다봐.
야!
어? 뒤질래? 어? 만만하냐? 어? 야, 만만하냐? 뒤질래? 어? 야, 죽을래? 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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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질래? 어? 여자라고 못 때릴 것 같아, 내가. 어? 죽을래? 너 죽을래, 너? 어? 야, 죽을래? 어?
야, 그만해! 너 여자한테 무슨 짓이야? 야, 옆에 남자친구 지금 화났잖아. 사과해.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럴라 그런 게 아니라.
야! 그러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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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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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친구 있으니까 쎄보고 싶지?
야, 하지 마!
어? 미쳤냐? 어?
아우!
뒤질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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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야려, 야리냐고, 야리야, 뒤질라고.
말려 먼저! 하지 마, 하지 마!
야, 야, 죽을래?
야! 야, 아, 나 정말.
야, 쎄보기 싶지? 쎄보기 싶지? 어, 어.
야, 너 안 되겠어. 아, 그만해, 야! 너는, 봐봐.
웃어?
넌 이 눈이 문제야. 나 이거, 나 이거 쓰고 있어.
와, 나 씨.
아, 나 진짜.
와.
그래, 깡다구라고.
야, 강다구입니다, 형님.
이 자식이 그래도 깡이 좀 아주 세구만, 이 자식이. 어?
계속 쪼개네, 저거. 야, 뒤질래? 어? 야.
야야야야야! 또 싸우잖아, 임마! 어? 야, 누구랑 시비 붙은 거야 도대체 이 자식, 어?
뭐야?
나네. 나야.
야, 형님한테!
뭘 보라고? 야, 야, 야!
야!
야! 뭘 보라고 나 너?
야, 실장!
어? 어? 옆으로 받쳐.
말려!
어, 내가 형님, 어, 뒤질래?
야, 강 실장! 형님의!
어? 뒤질래? 미쳤냐?
강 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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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래?
강 실장!
죽을래? 너 죽을래?
야, 그만!
죽을래? 죽을래?
그만!
어? 미쳤냐 너?
어우, 형님.
어, 미쳤나 이게.
야, 강 실장.
야, 옆에 눈 없어 내가?
야,
어?
아유.
너 지금 놀러 와. 너 장난쳐 자식아. 이제 아이.
아, 아, 으, 몇 자루로 들어가.
돌아버리겠네 정말.
야, 야, 이거 써, 이거 써.
안 되겠어. 나와라! 미국산 썩은 고기!
미국산 썩은 고기?
야, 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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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세바리! 하지마!
<laughs> 아바마마! 아, 반갑다 그래. 어, 칼이 아주 멋있구나. 아, <laughs> 아바마마 아프시다고 얘기 들었사옵니다.
그래 그래, 초딩 왕자 않느냐? 에? 아니, 뭘 하다 온 게야?
네. 아바마마, 아바마마가 아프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서양 의료기기를 가져왔사옵니다.
오, 그런 게 있어? 어? 뭘 가져온 게야? 에?
저주파 치료기라고 합니다.
저주파 치료기?
아바마의 화병이 다 날아갈 것이옵니다.
아, 이거라면 화병이 낫는 게야?
그렇사옵니다.
오, 이거 안 하면 안 되냐?
아바마마.
이게 장난이 아닌데?
화병 날아가게 제가 켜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왜 그러시죠?
어 잠깐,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아, 아 전화.
어, 야, 이게, 아 이게 맞는 게.
아,
아이 김광장? 에? 아 이게 아 이게 그 화병 진짜 날아가는 게야? 에?
몰래 카메라.
예예예예.
에이 이게
아바마마.
에이 애비 애비 저승 가는 줄 알았다 이놈아.
이거는 뭉친 근육 푸는 겁니다.
어휴 깜짝 놀라. 아유 이게 장난만 치는 게야?
아바마마, 사실 제가 진짜 아바마마 건강하시라고 제가 약을 지어왔사옵니다.
에이 정말. 에?
가져오너라.
아이 참.
아바마마, 이거 드십시오, 아바마마.
이게 좀 이상한 게 그려 있는데?
아, 사고를 우린 겁니다.
이게 해골인데? <laughs> 이거 확실한 게야?
아닙니다, 아바마마. 그렇사옵니다.
그래, 그럼 애비가 한번 맛을 한번 볼 테니, 에?
네.
음.
아바마마! 어, 전화! 아바마마! 아바마마!
몰라 카메라.
<laughs> 왜 그런 장난을 치십니까, 아바마마?
아이 알았다. 이 애비가 미안하다.
놀랐사옵니다, 아바마마.
애비가 미안해. 어? 아이 괜 애비가 미안.
아, 나쁜 놈이다.
아유 그래. 아, 이 애비가 죽은 게 이렇게 슬픈 게야?
아,
에?
몰래카메라. 놀라고 봤어요. 놀라고 봤어요.
에휴 정말 이게 왜 이렇게 장난 안 치는 게야? 아이 지금 아이 왜 그런 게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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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랑 게임하다 져가지고. 아.
아이고 네가 그 에? 순발력이 없어서 그런 게야. 호위무사 뭐 하느냐? 순발력을 좀 길러 길러주지 않고.
왕자님, 게임도 이 순발력입니다. 지금부터 순발력을 기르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이걸로 맞고 이긴 사람이 이걸로 때리는 겁니다.
음. 상당히 신선하다 이게.
각오하십시오.
응?
자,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어? 어?
아이고, 이네.
에휴, 순발력이 없어 순발력이.
가위바위보!
아이고.
아바마.
아이고 네가 순발력이 없어서 그래.
아니, 이렇게 순발력이 없어야 되겠습니까? 가위바위보! 오 예!
호위무사!